If you go to Cali dream I never got to know. I'm growing on, I pack my bags and I don't like to be alone. But if you go, just spread your wings that I never had to grow. You are never ever out there on your own. Oh, I am all the things I've done. I am all the things I want. Gotta think about it. Gotta dream about it. Gotta find a way to do the things that make you feel the love. Gotta think about it. Gotta dream about it. Gotta find a way to do the things that make you feel the love. Let's go down the valley places I've never been. Ride the Sunset Boulevard with the top down for the scene. And if you wanna join the ride, we'll be perfect on the screen. I never gave up on my California dreams. Now I am all the things I've done. I am all the things I want. Gotta think about it. Gotta dream about it. Gotta find a way to do the things that make you feel the love. Gotta think about it. Gotta dream about it. Gotta find a way to do the things that make you feel the love. Oh, oh, all the things that I have done. Oh, gotta think about it. Gotta dream about it. Gotta find a way to do the things that make you feel the love. Gotta think about it. Gotta dream about it. Gotta find a way to do the things that make you feel the love. Gotta think about it. Gotta dream about it. Gotta find a way to do the things that make you feel the love. Gotta think about it. Gotta dream about it. Gotta find a way to do The things that make you feel the love.
안녕하세요, 아라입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이제 렌즈를 하나 가지고 왔죠. 이게 시그마아트 백오 밀리미터 에프 일 점 사 DG HSM 렌즈예요. 디지라는 거는 full frame용 렌즈예요. 디씨는 이제 crop body 렌즈고, 그래서 요거는 full frame용 렌즈예요. 자, 일단은 박스는 이렇게 이제 하얀색으로 이렇게 생겼는데, 제가 요게 이제 뭐 요즘에 구입한 건 아니고 요 렌즈가 처음 나올 때 한 이 년 전에 구입을 한 렌즈예요. 제가 이 년 동안 사용을 해보니까 인물 사진에서만큼은 이 렌즈를 대체할 렌즈가 없어요. 제가 개인적으로 사용했을 때. 그래서 혹시 궁금하신 분들이 계시면은 이 영상을 한번 보시고 참고를 하시라고 이렇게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박스는 이제 이렇게 생겼고, 안에 이제 파우치가 이렇게 들어있어요. 그래서 뭐 별게 뭐 들어있는 건 아니고, 뭐 이렇게 이제 삼각대 발-, 받칠 수 있는 링 이런 거 이제 들어있어요. 그래서 저는 요 렌즈 무게 정도는 삼각대에다 이제 받치고 쓰질 않아 가지고 요거는 이제 처음에 사용하고 나 가지고 거의 쓰질 않았죠. 대신에 요걸 이제 끼는 자리에 보시면은 이렇게 이제 고무로 돼 있어요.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살짝 벗겨지죠. 자, 그래서 요 고무를 끼고 저는 다녔어요. 그래서 삼각대를 받치고 뭐 촬영하시는 분들은 요걸 빼시고 여기 이제 어댑터 링을 이렇게 마운트 껴주시면 되겠죠. 렌즈 디자인은 아주 심플하고 예쁜 것 같아요. 자, 여기 이제 에이에프, 엠에프 이렇게 이제 포커스 잡는 스위치가 있고, 자, 그리고 자, 후드가 여기 이제 그냥 보시면은 플라스틱 후드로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하실 텐데, 여기 이제 플라스틱이 아니고 항공기 소재라고 하더라고요. 홈페이지에 들어가면은 항공기 소재 에프알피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앞쪽에는 살짝 이제 고무 부분이 있어가지고 바닥에 놓거나 그래도 이제 스크래치나 이런 것들이 잘 생기지가 않아요. 사실 이렇게 지금 보면은 이 년 정도 쓴 후드인데 깨끗하죠. 자, 그리고 필터가 구경이 꽤 크죠. 필터가 지금 백오 밀리미터가 들어가요. 렌즈 초점거리도 백오 밀리미터, 필터 구경도 백오 밀리미터. 필터 가격만 해도 꽤 나갈 거예요. 자, 그리고 뒷부분은 이렇게 생겼고, 지금 요 렌즈는 그래도 이제 가격대가 꽤 나가는 렌즈이기 때문에 고무 실링이 이렇게 다 돼 있어요. 그리고 방진방적을 지원을 하죠. 뭐 요즘에는 뭐 유튜브에 올라가는 영상들 보시면은 거의 장노출만 찍죠. 그래서 풍경이나 장노출만 찍는 사람인 줄 알고 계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저는 사진을 업으로 하고 있어요. 그래서 사진 뭐 인화도 하고 가족 사진도 찍고, 그 다음에 뭐 웨딩 스냅, 돌 스냅, 뭐 행사 스냅, 뭐 프로필 사진 이렇게 등등 제가 찍는 사진의 거의 구십 퍼센트는 코로나 시대로 접어들어 가지고 제가 요즘에 이제 일이 좀 뜸해서 그렇지, 그러면서 이제 유튜브를 하면서 거의 뭐 풍경 사진을 찍어 다녀서 그러는데, 사실 제 사진의 거의 구십 퍼센트는 다 인물 사진이에요. 거의 십몇 년 동안 제가 이제 취미나 뭐 아니면은 이제 다른 작업을 하거나 뭐 휴가 때 놀러 간 거 외에는 거의 구십 퍼센트는 이제 인물 사진을 제일 많이 찍었어요. 제가 이 렌즈를 이제 사게 된 이유는 사실 이제 여러 가지가 있었어요. 인물 사진이라고 하면은 빠질 수가 없는 게 보통 이제 팔십오 밀리미터 대 화각이죠. 보통 이제 행사 촬영을 하게 되면은 이사칠공이나 뭐 칠십에 이백 뭐 이런 이제 줌 렌즈 세트는 기본으로 가지고 가면서 거기에서 조금 더 강력한 이제 아웃 포커싱 원할 때, 그럴 때 이제 보통 이제 오십 밀리미터하고 팔십오 밀리미터 구간에서 이렇게 선택을 하는데, 저도 물론 팔십오 밀리미터를 꽤 오래 썼어요. 처음 웨딩 돌스냅을 시작한 게 한 이천칠 년도쯤 되는데 그때부터 저는 팔십오 밀리미터를 썼어요. 캐논 이제 만두라 그러죠. 팔십오 밀리미터 점이 렌즈. 요 렌즈가 아주 좋아요. 사진 좋고 그냥 이쁘고 렌즈 알 보면은 투명하고 진짜 뭐 아름답다고 말을 할 수 있을 정도로 그 정도로 뭐 흠잡을 데가 없는 렌즈인데, 한 가지 흠이 이제 초점이 느리다는 거죠. 초점이. 뭐 웨딩이나 이런 데서도 정말 많이 썼는데 이제 돌스냅이나 이런 거 애기들이 움직이고 빠른 거를 이제 찍으면서부터 팔십오 밀리미터를 못 쓰겠더라고요. 팔십오 밀리미터 점이 만투 렌즈를 이제 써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지직 진짜 웬만한 마크로 렌즈처럼 그렇게 움직여요. 이제 렌즈를 좀 바꿔봐야 되겠다. 그래서 거기서 팔십오 밀리미터를 써봤으니까 이번엔 백삼십오로 한번 넘어가 보자. 실내에서도 어느 정도 쓸 수가 있겠지. 그래서 뭐 백삼십오 밀리미터 같은 경우는 캐논의 이제 큰 사무엘이라고도 하죠. 그래서 이제 그 렌즈를 구입을 했는데, 야, 요건 이제 실내에서도 어느 정도 가능하겠지. 화각이 이제 마-, 많이 차이 안 나니까. 그런 생각으로 샀는데, 사실 웨딩에서도 좀 찍을 수는 있어요. 웨딩에서도 좀 뭐 버진 로드에서 들어오는 입장씬이라든가 이런 걸 이제 상반신으로 클로즈업해서 당겨서 찍을 만한데, 사실 이 화각이 꽤 멀어요. 그러니까 실내에서 스냅하고는 좀 거리가 멀죠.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요 시그마 아트 전에 처음으로 이제 요 시그마에서 요게 이제 무펄로 나온 제품이죠. 시그마 렌즈를 거의 뭐 한 이천육 년도 사진 시작할 때부터 썼는데, 그때 당시에는 뭐 일칠칠공, 시그마 백팔십 마크로, 그래서 다 이제 플라스틱 재질에 그 이제 펄이 들어가 있는 제품이잖아요. 옛날 생각하면은 뭐 펄까지 뭐 이런 거 없으면 중고장터에 막 뭐 그런 말이 돌 정도로 이제 이슈가 되고 그랬었는데, 펄까짐 렌즈를 싹 벗어버리고 처음 나온 렌즈가 여기 이제 팔십오 밀리미터 점 사 DG HSM 요 렌즈예요. 그래서 요 렌즈가 이제 되게 궁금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코엑스에서 이제 영상 기자전을 갔었는데, 이제 이 렌즈를 한번 보고 어, 초점이 정말 빠르더라고요. 팔십오 밀리미터 캐논 만두하고는 뭐 차이가 어마어마하게 빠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그때부터는 뭐 시그마 렌즈를 거의 다 이제 더 썼는데, 근데 요 렌즈를 이제 쓰고선 이제 곰지양이 뭐 같이 저희는 스냅을 따로따로 하다 보니까 팔십오 밀리미터 렌즈를 하나 더 사야 되겠다. 처음에는 이제 제가 혼자 했으니까는 뭐 이사칠공 뭐 이렇게 화각대로 이제 렌즈 한 이제 구비를 하고 있으면 됐는데, 이제 둘이서 스냅을 따로따로 나가다 보니까 이제 각자 다른 화각이 필요하게 된 거죠. 그래서 뭐 이사칠공 렌즈도 두 개씩, 뭐 삼십오 밀리미터, 오십 밀리미터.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그때 당시에 렌즈를 하나 더 구입을 해야 되겠다, 팔십오 밀리미터 화각으로. 그렇게 해서 이제 여러 가지를 보고 있었는데 갑자기 이제 요 렌즈가 딱 나와 버린 거죠. 요 렌즈가 딱 보니까는 뭐 처음 나올 때 이제 보케마스터다 그래가지고 별명까지 뭐 뒷배경 뭐 지우개 뭐 이렇게 해가지고 많이 나왔었는데, 그래서 그냥 바로 사버렸어요. 그래서 이제 그때 당시에 구매 가격이 요게 한 이백만 원 정도 됐을 거예요. 실제로 받아보니까 어마어마하더라고요. 초점거리가 이제 백오 밀리미터인데 필터 구경도 백오 밀리미터예요. 그러니까 필터 가격도 사실 이제 이게 만만치가 않은 렌즈예요. 뭐 초점 속도나 이런 거를 봤을 때는 전혀 문제가 되지 않아요. 그리고 제가 이 년 동안 쭉 써본 결과로는 사실 사진을 좀 많이 보여드리고 싶은데 이게 다 전부 다 상업사진이다 보니까 매주 세 건, 네 건씩 촬영을 빠지지 않고 했었거든요. 이제 코로나 시전까지. 그러다 보니까 뭐 웨딩 스냅, 돌 스냅 뭐 이런 걸 보여드리면은 사진은 정말 어마어마하게 보여드릴 수가 있는데, 뭐 야외 웨딩도 있고 뭐 본식도 있고 뭐 야외 가족 스냅, 뭐 프로필 뭐 어마어마하게 이 렌즈도 다 찍었는데 죄다 상업사진이다 보니까 사실 리뷰하면서 <laughs> 보여드릴 사진이 별로 없더라고요. 그래가지고서 조금 아시는 분들하고 그런 사진들로만 몇 개를 이렇게 준비했는데, 일단은 이제 돌스냅 같은 화각에서도 괜찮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뭐 안 써보고 그러면은 말을 안 하겠죠. 그래서 제가 항상 가져가는 렌즈는 돌스냅을 간다 뭐 이렇게 되면은 이사칠공에 오십 밀리미터에 백삼십오 밀리미터 요렇게 이제 세 개를 가지고 가요. 그리고 이제 곰지향 같은 경우는 이사칠공에 삼십오 밀리미터에 팔십오 밀리미터 요렇게 가지고 가고, 물론 이제 거기서 다른 줌 렌즈나 이제 더 망원 렌즈 같은 경우들도 있는데, 제가 이제 보통은 이렇게 가지고 가요. 그래서 이사칠공 같은 경우로 좀 넓은 화각으로 담으면서 어차피 이제 two body로 가지고 가니까, 그러면서 뭐 아기들 이제 portrait나 뭐 엄마 아빠 이제 뭐 이런 자연스러운 배경을 딸 때는 백오 밀리미터로 이렇게 이제 찍는 거죠. 근데 요 렌즈 화각이 어떻게 보면은 팔십오 밀리미터하고 인물 이제 portrait에서는 백삼십오까지가 이제 가잖아요. 그 중에서 이제 팔십오가 제일 많이 쓰고, 제가 써본 결과로는 사실은 그렇게 멀지가 않아요. 이제 요걸 쓰다가 팔십오 밀리미터를 쓰면은 또 적응이 안 될 정도로 이제 그렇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팔십오 밀리미터 익숙하신 분들은 요 렌즈를 백 밀리미터 렌즈를 처음 써보실 때는 조금 멀다고 생각을 할 수가 있을 거예요. 근데 제가 이제 웨딩도 찍고 뭐 이제 돌스냅도 찍고 이렇게 가보면은 뭐 웨딩 같은 경우도 현장에서도 지금 이제 버진로드에 입장을 한다 그러면은 보통 이제 백 밀리미터로 저는 줌 비리로 이렇게 다 해놔요. 그래서 이제 입장하기 전에 미리 혹시나 이제 조명은 웨딩 같은 경우는 조명이 수시로 막 바뀌고 또 신랑을 못 따라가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무조건 이제 미리 다 정지했을 때도 찍어놔야 돼요. 조명이 뭐 뒤따라온다든가 신랑이 너무 앞서간다거나 못 찍으면은 그 사진을 어에 이제 뭐 후레쉬를 터치거나 뭐 그럴 경우도 있긴 있는데, 안전하게 이제 미리 버진로드 끝에서 다 찍어놔요. 근데 그런 화각에서는 오히려 이제 팔십오 밀리미터보다 이게 안전하죠. 그래서 예전에는 제가 이제 팔십오 밀리미터도 가져다니고, 그 다음에 칠십에 이백이나 이런 것도 이제 바꿔가면서 촬영을 하곤 했는데, 지금 요 백오 밀리미터 아트 렌즈를 구입하고 나서는 전혀 안 가지고 다녀요. 이거 하나로만 거의 다 찍어요. 버진로드에서 들어오는 것부터 쭉 중간까지는 이제 상반신 뭐 신부들이 들어온다 그러면 신부들 발 아래 스케치 뭐 이런 것들을 쭉 찍어 놓고, 그 다음에 이제 가까이 오면은 이제 이사칠공으로 조금 더 넓은 화각으로 이렇게 이제 촬영을 보통 하죠. 자, 그리고 야외에서 이제 인물 사진이나 이런 걸 찍을 때도 거의 이제 요 렌즈를 많이 써요. 제가 이제 그래서 요 렌즈를 사기 전에는 보통 이렇게 이제 삼백 밀리미터, 그 다음에 칠십에 이백, 뭐 이제 요런 렌즈를 많이 썼었어요. 뭐 삼백 밀리미터 같은 경우는 요즘에는 이제 진짜 거의 안 쓰는데, 야외 웨딩 스냅이나 셀프 웨딩 같은 거 이런 사진 촬영할 때 초창기 때는 제가 좀 삼백 밀리미터를 많이 썼어요. 근데 뭐 실제로 가지고 다니다 보면은 꽤 무겁죠. 저희 같은 경우는 뭐 이제 상업으로 하다 보니까 먹고 사는 문제죠. 그러니까는 무게 같은 경우는 전혀 생각을 안 해요. 일단은 무게가 나가더라도 화질이나 결과물이 좋다 그러면은 무조건 이제 사죠. 그래서 이제 뭐 그전에는 이렇게 칠십에 이백하고 삼백 밀리미터를 가지고 다니면서도 이제 웨딩을 많이 찍었었는데, 백오 밀리미터 아트가 들어오면서 사실 이 삼백 밀리미터 같은 경우는 원근감을 압축해주는 효과가 정말 좋아요. 그래가지고 서울숲이나 한글공원 이런 데서도 제가 이제 웨딩 촬영을 좀 가끔 했었는데, 가로수길이 이렇게 쫙 뻗어 있잖아요. 사실 뭐 팔십오 밀리미터나 이런 데서는 이런 렌즈하고 삼백 밀리미터대하고는 아주 배경 흐름하고 압축 효과가 전혀 다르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그때, 그때 당시만 해도 이런 렌즈를 정말 많이 써가지고 했는데, 사실 요 백오 밀리미터 아트 렌즈를 딱 구입하고 나서는 얘네들은 거의 이제 뭐 가지고 다녀본 적이 없어요. 가끔 이제 뭐 출사를 나가거나 그래가지고, 아, 오늘은 좀 약간 이제 뭐 먼 데 있는 피사체 한번 찍어봐야 되겠다 하면은 뭐 육 개월에 한 번, 두 번 들고 나갈까 말까 한 정도죠. 그래도 이게 뭐 가격이 지금 되게 저렴하고 중고로 내놔봐야 뭐 그 돈 받아서 뭘 하느니 그냥 가지고 있자 해서 가지고 있는 거지, 사실 뭐 요즘에는 거의 쓸모가 없어요. 자, 그리고 요 렌즈로 제가 이제 영상도 좀 촬영을 해봤어요.
그리고 한마디만 더 얘기하겠습니다. 여러분, 제 공연 보시고 모두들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말을 하는 이유는 저도 행복해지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행복해지려면 아직 멀었는가 봅니다. 그 제 모자는 여기 있습니다. 맞습니다, 어머니! 이겁니다! 그 여러분들의 많은 응원 부탁드리면서 마지막 이불 박수와 함께 뽑도록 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버님.
돌 때, 돌 때 넣고 와, 돌 때. 마지막에. 요게 이제 샘플용으로 촬영한 건 아니고 그냥 지나가다가 이렇게 어떻게 틈틈이 찍어놨는데 그런 또 자료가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선 영상을 이렇게 촬영을 해보니까 초점이 이제 따라가는 속도나 이런 것들도 괜찮고 계속 쭉 점점점 따라오는 이런 것도 괜찮고 이제 배경 흐름이 좋다 보니까 아웃 포커싱을 시켜가지고 몽환적인 그런 이미지를 만들어내는 데는 아주 괜찮은 렌즈예요. 단점이 이제 하나 있는 게 초점 잡을 때 띠디띠디띠디 이렇게 소리가 계속 나요. 그러니까는 외장 마이크를 쓰시던가 아니면은 뭐 음성이 안 들어가고 영상만 뽑아서 뭐 음악을 배경으로 깔고 쓴다든가 그럴 때는 이제 전혀 문제가 없겠죠. 근데 여기 뭐 내장 마이크를 사용해 가지고 그대로 이제 그걸 쓴다든가 할 때는 이 모터에서 초점 잡는 모터 소음이 다 들어가니까 그런 거는 좀 주의를 하셔야 돼요. 자, 그래서 요게 이제 새로 나온 따끈따끈한 렌즈나 이런 건 아니지만은 제가 렌즈를 뭐 이것저것 다 가지고 다니면서 제일 많이 쓰고 가장 애착이 가는 렌즈죠. 그래서 이 렌즈만 딱 가지고 나가면은 사실 뭐 든든하다는 느낌이랄까. 요게 이제 주변에서도 보시면은 뭐 웨딩이나 이런 행사 촬영을 가더라도 요즘에는 카메라 들고 많이 오시잖아요. 서브 작가님들이나 뭐 지인분들이 와서 찍어주는데 요 렌즈를 딱 끼고 들어가면은 접근을 안 해요. <laughs> 슬슬 이렇게 눈치를 보면서 저 뒤쪽에서 그런 경우를 제가 진짜 많이 봤어요. 이거 초창기 때 나왔을 때는, 지금은 이제 많이 돌아다니니까는 이제 그렇지만은 카메라 들고 앞에서 이렇게 좀 막 설치고 그러다가도 요 렌즈 딱 보면은 카메라 두 대씩 들고 와서 막 찍는 그런 분들도 저쪽에 뒤에 가가지고 둘이서 수근수근거리고 하여튼 뭐 그런 <laughs> 경우도 많이 됐어요. 그래서 뭐 일단은 뽀대 같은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런 것들도 참 좋을 거예요. 근데 뽀대를 떠나서 일단은 뭐 결과물은 거의 뭐 후회는 안 하실 거예요. 요게 가격대가 지금 한 이백 정도로, 제가 이백 정도에 산 걸 알고 있는데 지금은 조금 떨어졌겠죠. 그리고 중고 가격이 제가 조금 됐는데 들어가 보니까 한 백만 원대 정도 하는 것 같더라고요, 중고 가격이. 그러니까 뭐 그 정도면은 팔십오 밀리미터 이런 거 생각하시는 분들도 중고로 한번 사보실 수도 있고. 자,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렇게 시그마 아트 백오 밀리미터 요 렌즈를 이 년 동안 사본 소감을 이렇게 한번 말씀드렸는데, 강력한 배경 흐림이나 이런 걸 원하시는 분들은 한번 사용을 한번 해보세요. 대신 시그마 아트 시리즈가 다 그렇지만 무게는 극복을 해야 된다는 거. 무게만 극복을 하시면은 사진에서는 뭐 더 이상 흠잡을 데가 없는 렌즈예요. 자, 그러면은 오늘은 이렇게 제가 제일 많이 사용했던 렌즈 이렇게 간단하게 한번 리뷰를 해봤습니다. 자, 그래서 영상이 이렇게 도움이 되셨으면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눌러주시고 다른 궁금증들이 있으시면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러면은 보고 제가 영상을 만들든가 댓글로 또 답변을 드리든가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이렇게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